그리스도인의 삶은 무엇보다도 신앙의 여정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면 우리는 그분의 제자가 되고 내적 외적 변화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 여정에는 어려움과 어려움이 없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러므로 우리가 그분과 동행하면서 시련을 겪게 되겠지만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그리스도께서 이미 얻으신 승리를 신뢰하도록 격려를 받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아직 가입하지 않으셨다면 가입 버튼을 누르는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믿음은 종종 상황에 의해 시험을 받습니다. 때로는 문제가 쌓이는 것처럼 느껴져서 낙담하고 계속할 힘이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볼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때입니다. 그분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성경은 내가 결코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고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히브리서 3:5-9 말씀합니다. 이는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위로가 됩니다. 왜냐하면 상황에 관계없이 우리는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폭풍이 예상보다 오래 지속될 것 같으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에는 언제 시간이 걸리나요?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개입을 기다리는 상태에 있습니다. 이 기다림의 시간은 어려울 수 있지만 바로 이 순간에 하나님은 우리가 즉각적으로 인지할 수 없는 방식으로 우리 삶에 일하십니다. 기다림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전적으로 의지하고 인내를 키우는 법을 가르칩니다. 신앙생활은 목표를 얼마나 빨리 달성하느냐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변화에 달려있기 때문에 인내는 그리스도인의 근본적인 미덕입니다. 로마서 5장 3, 4절에 보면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은총을, 은총은 소망을 이루는 줄 삶이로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영적 성장의 과정을 봅니다. 환난은 장애물이 되기는커녕 인내 속에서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며 이 인내는 우리의 성품을 그리스도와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 우리를 희망으로 채워줍니다. 그러나 인내심을 갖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우리는 속도, 즉각적인 만족, 빠른 결과를 중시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은 세상의 리듬을 따르지 않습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서 그리고 우리를 통해 완벽하게 일하시되 그분이 정하신 때에 일하십니다.
그분은 다가올 일에 대비하기 위해 종종 기다림의 시간을 사용하십니다. 어쩌면 그분은 우리를 빚으시고 가르치시며 심지어 우리가 볼 수 없는 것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계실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 기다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기다림에 대한 전형적인 성경적 예는 형제들에 의해 노예로 팔려 애굽에 억울하게 투옥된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요셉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꿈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며 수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 하나님은 그가 지도자의 자리에 앉을 수 있는 길을 준비하고 계셨고 때가 되자 요셉은 애굽의 총독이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상황이 우리에게 다르게 말해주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이 항상 통제하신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기다리는 동안 우리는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는 비록 우리가 지금은 볼 수 없거나 이해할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믿음은 더 강해지기 위해 단련해야 하는 근육과 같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할 때 우리는 신앙을 강화하고 영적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믿음은 또한 우리가 정말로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인생의 어려움은 종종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갖고 계신 목적에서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께 시선을 고정하면 인내하는 데 필요한 힘을 얻게 됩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에서 우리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라고 명령합니다. 그분은 우리의 인내에 대한 최고의 모범이시며 우리가 계속할 동기를 찾는 것도 그분에게서입니다. 더욱이 시련의 시기에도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느님께 더욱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아버지와 직접 소통하는 통로이며 우리가 위로와 방향과 힘을 찾는 것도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18장에 나오는 끈질긴 과부의 비유처럼 끈질기게 기도하라고 권하십니다. 과부가 끈질기게 간청하여 응답을 받았듯이 우리도 끈질기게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보상을 받을 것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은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신뢰하고 온 마음을 다해 그분을 찾고 인생의 폭풍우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들에게 상을 주십니다.
기다림과 시련의 시기에 신앙을 행사해야 하는 것처럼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또 다른 중요한 차원이 있습니다. 바로 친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공동체 안에서 살도록 창조하셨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여정에서 힘을 얻고 격려를 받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히브리 10:5라고 가르칩니다. 이 구절은 특히 어려운 시기에 우리 자신을 고립시켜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상기시켜줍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우리는 여정에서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우리는 적인 가족의 일원이며 이 가족은 우리가 신앙 안에서 성장하고 굳건하게 유지되도록 돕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것에 대한 분명한 예가 사도행전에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모여서 성찬을 나누고 떡을 떼고 함께 기도하고 서로 격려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공동체 모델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형제자매들에게 둘러싸여 있을 때 삶의 어려움에 직면할 때 도움과 위로와 격려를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형제자매 간의 친교는 우리가 서로 사랑하라는 부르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일깨워주는 역할도 합니다. 예수님은 사랑이 제자들을 식별하는 주요 요소가 될 것임을 분명히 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 사랑은 단지 피상적인 감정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고 돌보고 희생하려는 깊은 헌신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교제는 나란히 걷고 서로의 짐을 지고 갈라디아는 믿음 안에서 인내하도록 서로 격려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시련의 시기에 기독교 공동체의 지원은 닻이 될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경험과 간증을 나누는 데에는 힘이 있습니다. 다른 형제들로부터 승리와 승리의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의 믿음은 새롭게 됩니다. 더욱이 우리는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특권을 갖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은 우리를 격려합니다. 너희 죄를 서로 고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많으니라. 중보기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강력한 도구 중 하나이며 상황을 바꾸고 삶을 변화시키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깊은 친교와 상호 지원을 경험하려면 겸손이 필요합니다. 교만은 종종 우리가 도움을 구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마음을 여는 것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겪는 어려움을 부끄러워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판단할까봐 두려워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투명성과 정직성을 요구하십니다. 우리는 가족이며 가족은 부담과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눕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통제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취약할 때 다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걷도록 허락하실 때 우리 안에서 강력하게 일하십니다. 형제들과의 친교 외에도 또 다른 중요한 차원이 있는데 바로 하느님과의 친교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본질입니다. 우리가 그분의 임재 안에서 시간을 보낼 때 우리는 변화됩니다. 하느님 말씀에 대한 기도와 묵상은 우리가 이러한 친밀감을 키우는 수단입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이 거함은 우리가 열매 맺는 삶을 사는 데 필요한 힘과 지혜와 은혜를 그분으로부터 받아 지속적으로 예수님과 연결하라는 부르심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은 수동적인 일이 아닙니다. 영적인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일 그분의 임재 안에 있고 그분의 음성을 듣고 그분이 우리의 성품을 형성하실 수 있는 시간을 따로 떼어 놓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효력이 있으며 우리가 그것을 읽고 묵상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됩니다. 더욱이 기도는 단지 우리의 요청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 이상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그분의 음성을 듣고 지시를 받는 대화입니다. 종종 기다림과 어려움의 시기 동안 우리는 기도 생활과 하나님과의 교통을 소홀히 하려는 유혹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인생의 방해 요소와 문제로 인해 우리는 기도의 제단에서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이야말로 우리가 하느님의 얼굴을 가장 구해야 할 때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강화하고 우리에게 관점을 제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 그분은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는 볼 수 없는 진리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십니다. 시편 기자는 다음과 같이 말하면서 이 진리를 표현합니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있음이 복이라. 내가 주 하나님 안에 피난처를 삼아 그의 모든 행사를 선포하리로다. 영적 전쟁에서 기도는 전쟁의 무기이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8절은 우리에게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가르칩니다. 영적인 전투는 실제적이며 원수는 우리를 낙담시키고 주의를 산만하게 하고 포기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는 영적인 세계에서 이 싸움을 싸우고 있으며 기도 안에서 승리를 얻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최고의 모범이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고 아버지께 힘을 구하기 위해 물러가셨기 때문에 가장 어두운 시간에도 어려운 시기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승리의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신앙생활은 고립되어 살아서는 안 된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형제자매들과 함께 교제하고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는 힘과 격려와 목적을 발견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여정은 끊임없는 성장과 변화의 여정이며 하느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며 모든 단계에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동료 신자들과 교통하면서 걸어갈 때 언급해야 할 그리스도인 삶의 세 번째 차원이 있습니다. 바로 증인으로의 부르심입니다. 우리는 단지 하나님의 임재와 다른 신자들과의 교제를 즐기기 위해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복음의 메시지를 세상에 전하기 위해 구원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8장 19, 20절에서 우리에게 지상명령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모든 계명을 지키도록 가르치라. 내가 네게 명령한 일이니라. 이 명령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이는 우리 모두가 공유하는 책임입니다. 간증은 우리가 하는 말에만 국한되지 않고 우리 삶 전체를 포괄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 마음에 담고 있는 빛, 곧 그리스도는 다른 사람들이 그분을 보고 그분께 이끌릴 수 있도록 빛을 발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은 우리가 어려움에 어떻게 대응하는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리고 우리의 가치를 어떻게 실천하는지 지켜봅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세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은 그리스도를 반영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증언하기 위해 살았던 사람의 강력한 모범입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그의 삶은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는 남은 여생을 복음을 전파하고 제자를 양성하고 교회를 개척하는 데 바쳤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한 그의 열정은 그가 행한 모든 일에서 뚜렷이 나타났으며 그는 다음과 같이 썼습니다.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이 직분이 내게 맡겨진 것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나에게 화가 있을 것이미로다. 오늘날 우리 마음속에도 그와 같은 긴박감과 헌신이 불타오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믿음을 전하는 데 불안감을 느끼거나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느낍니다. 어떤 사람들은 거절을 두려워하거나 자신들이 성경에 대한 지식이 충분하지 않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완전하라고 부르시거나 모든 답을 알라고 부르지 않으신다는 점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충실하라고 부르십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에서 주님은 바울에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우리의 한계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우리를 강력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는 뜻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고 적절한 때에 적절한 말씀을 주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효과적인 간증은 유창하거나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종종 사람들의 마음을 감동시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나누는 개인적인 이야기의 단순함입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셨는지, 그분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고 치유하고 회복하셨는지 나눌 때 그것은 아직 그분을 모르는 사람들의 마음에 다가가는 강력한 도구가 됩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독특한 간증을 갖고 있으며 그 간증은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 사용하시는 것일 수 있습니다. 더욱이 우리는 행동으로 나타나는 사랑의 힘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이웃을 우리 자신처럼 사랑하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세상은 고통과 괴로움, 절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우리가 친절과 연민의 행동을 통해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반영하는 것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거나 어려움에 처한 사람들을 위로하거나 단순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 곁에 있어주는 봉사행위는 증거하는 실제적인 방법입니다. 야고보가 쓴 것처럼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우리 증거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은 잃어버린 자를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는 여러 번 말씀을 뿌릴 수 있지만 사람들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하도록 인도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그러므로 중보 기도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 아직 그리스도를 모르는 친구와 가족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복음화 활동에 참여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도록 부르셨고, 기도는 영혼을 다가가기 위해 우리가 던지는 그물 중 하나입니다. 더욱이 우리는 크고 분명한 기회뿐만 아니라 작고 일상적인 기회도 목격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나누는 모든 상호작용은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슈퍼마켓에서 계산원을 대하는 방식부터 동료들과 나누는 대화까지 우리의 모든 행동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 사용될 수 있습니다. 바울은 골로새서서 3장 17절에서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고 썼습니다. 결론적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은 신앙과 친교와 간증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기를 기다리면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공경하는 방식으로 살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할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강화하고 인도하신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걷고 그분과 형제들과의 교제를 키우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세상에 전할 때 우리는 예수님이 약속하신 풍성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이 하나님의 왕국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을 결코 과소평가하지 마십시오. 모든 작은 행동, 모든 격려의 말, 모든 진실한 기도, 이 모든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분의 목적을 위해 기꺼이 의지하고 사용할 수 있는 한 우리 중 누구라도 위대한 일을 성취하도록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결국 우리의 상은 주님께 있으며 우리가 그분을 위해 행하는 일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임을 기억하십시오. 이 콘텐츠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남기고 친구들과 공유해보세요. 이 믿음과 격려의 메시지를 전파합시다. 함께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